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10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달음질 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것이 경험되어지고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자랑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우리나라 정세가 탄핵 정국에 있습니다. 그래서 국무총리도 탄핵이 되었고, 그리고 또 대통령도 탄핵이 되었고, 또 다른 장관들도 탄핵이 되어서 이들을 이제 심판해야 되는, 결정해야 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수와 진보가 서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반드시 돼야 된다, 반드시 안 돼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재판관들은 그것을 결정하는데 그 결정에 가장 중요한 것은 증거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이 일의 증거가 무엇이냐. 우리가 세상에 살아갈 때 모든 것들을 결정하는 데는 그것이 그냥 짐작만으로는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재판관들은 늘 그 증거가 무엇인가, 증거 우선 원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증거를 통해서 증인이나 증거를 통해서 그 사건이 사실이다 아니면은 잘못되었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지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도 마찬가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기록했을 때가 훨씬 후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로부터 근 40년, 50년, 60년 넘게 이후에 일어났던 일이죠. 그러니까 요한복음이 기록되었을 때가 대략 80년에서 90년 이 사이라고 본다면은 예수님이 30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면, 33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면 그로부터 50년 이후에 일어나는 일을 기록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에 어떤 마음으로 기록했을까라는 거죠. 이것이 반드시 분명한 사실이다라는 것을 자기의 기억을 더듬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얼마나 사실인가 하는 것을 오늘 사도 요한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늘 성경에는 보면 안식 후 첫날이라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가 금요일 날 저녁 때쯤이었습니다. 안식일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시작이 되느냐면 금요일 날 저녁 6시부터 토요일 날 저녁 6시까지가 안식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안식일 기간에 유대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심지어는 이게 엘리베이터도 이게 제대로 누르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엘리베이터도 누르지 않아서, 그래서 유대인 그 건물에 가면 한 층마다 그냥 엘리베이터가 선다고 합니다. 자기가 누르는 일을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매 층마다 자동적으로 서게 되어 있다라고 하죠. 그 정도로 유대 사회에서는 안식일은 철저하게 지키는 그러한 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리고 장사 지낼 때에 그때가 어두울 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녁이 되기 전이다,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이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오후 3시쯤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면 그로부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나 바쁘게 예수님의 시체를 무덤에 넣었겠습니까? 그리고 바쁘게 또 자기 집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 틈이 굉장히 짧은 시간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안식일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에 보면 그 다음 날, 이게 주일이죠. 주일날 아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에 지금 마리아가 무덤에 왔다라는 거죠. 이게 아직 어두울 때라는 말은 새벽에, 이른 새벽에 왔다라는 것입니다. 뭐 요즘 같은 시대에는 전기불이 있기 때문에 가로등이 있고 하기 때문에 바깥이 환하게 비치잖아요. 그래서 밤에 돌아다녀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죠. 그러나 시골만 가도 가로등이 없는 곳에 가면 얼마나 밤에 캄캄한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한밤중에, 밤중에 안식일이 끝나고 난 뒤에도 그때는 밤이기 때문에 다른 틈이 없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도둑질할 수 있는 틈이 없었다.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질할 틈이 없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지금 사도 요한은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어두울 때 가장 먼저 그 무덤을 간 사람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였다라는 거죠. 막달라 마리아가 이른 새벽에, 그 새벽에 무덤에 와보니까 돌이 옮겨져 있었습니다. 물론 누가복음에 보면 이 막달라 마리아가 이 무덤으로 올 때, 여인들이 무덤으로 올 때 우리가 누군가가 돌을 옮겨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올라왔다고 하잖아요. 근데 오늘 와보니까 돌이 옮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했다라고 말하죠. 여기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다른 제자는 사도 요한을 말합니다. 대체적으로 사랑하는 이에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사랑하는 제자 뭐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는 제자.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제자, 그 다른 제자 시몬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말을 합니다. 가서 말하니까 우리가 무덤에 가서 보니까 무덤 문이 열려 있었다. 돌문이 열려 있었다. 그리고 주님을 그 무덤에 가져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것을 보면 막달라 마리아 혼자 무덤에 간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성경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뿐만 아니라 또 다른 마리아, 그리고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뭐 살로메 등등 이게 여인들이 함께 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 사회에서 증인의 역할을 하는 것은 2명 이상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빈 무덤을 본 여인들이 증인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이야기를 듣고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황급하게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어쩌면은 베드로와 그 제자들이 이 다른 곳에서 지금 숨죽이며 있는데 이 여인들이 와서 갑자기 와가지고는 예수님의 시신이 없더라 라는 이야기를 하니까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황급하게 무덤으로 갑니다. 둘이 달려가는데 오늘 성경에는 참 재밌는 표현을 하죠. 둘이 같이 달려가는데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 먼저 무덤에 이르렀다, 이렇게 표현하죠. 굳이 이 이야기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은 내가 먼저 가서 보았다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베드로보다 내가 먼저 가서 그 무덤의 광경을 보았다라는 말이죠. 자, 그렇게 해서 가보니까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고 들어가지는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그 뒤에 베드로가 달려와서 무덤에 들어가 봅니다. 무덤에 들어가서 그 확인을 하죠. 그러니까 무덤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땅을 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유대 사회에서 무덤은 굴입니다. 이게 굴을 만들어 놓고 이게 바위가 이게 쉽게 파낼 수 있는 그런 바위이기 때문에 그 바위를 파고 굴을 만들어서 무덤을 거기에다가 두고는 그리고 그 입구에 돌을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무덤에 충분히 그 굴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이미 입구는 열려져 있었으니까. 가보니까 세마포가 따로 놓여 있었고 또 머리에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곳에 딴 곳에 놓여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서 그 광경을 보았다라는 거죠. 둘이 들어가서 확인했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을 확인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사도 요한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분명히 그때에 그 무덤에 들어가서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믿더라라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다라는 의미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요한은 그 다음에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아직 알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다라는 사실을 확인했다라는 말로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확인했다.
그리고 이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에 돌아왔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것이 오늘 정확하게 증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첫 증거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을 도둑질해갈 틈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안식일 전날에 어두운 때에 무덤의 시신을, 예수님의 시신을 무덤에 급하게 안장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리고 안식 후 첫날 가장 이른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이 가장 먼저 달려가서 그 광경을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 기간 동안에는 이들이 아무것도 시신을 도둑질해갈 그러한 틈이 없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질해갈 틈이 없었다라고 오늘 사도 요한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증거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증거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증거는 우리가 성경에서 보아하는 것처럼 머리 이 구부려 세마포가 따로 놓여 있었다라는 거예요. 세마포가 놓인 것을 보았다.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질해 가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세마포와 그 수건을 함께 가져가지 않겠습니까? 그때 당시에 세마포나 수건은 굉장히 귀중했기 때문에 더더구나 지금 고위직의 관리가 예수님의 시신을 장례했기 때문에 얼마나 비싼 이게 세마포이겠습니까? 세마포와 수건이 얼마나 비쌌겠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소중한 물건을 그냥 예수님의 시신만, 맨몸만 달랑 들고 갈 수 있지 가져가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세마포와 수건이 그대로 놓여 있었고, 마치 사람이 아침에 어떤 호텔에 들어가서 잠을 자고 난 다음에 아침에 나올 때에 그냥 거기에 수건 이런 것들을 제대로 이렇게 딱 개켜 놓고 나왔던 것처럼 이런 모습이죠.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그 세마포를 벗어놓고 수건을 벗어놓고 그렇게 나가셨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증거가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 두 제자는 어떠한 상태였습니까?
하나님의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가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말씀을 아직 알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직 알지 못했기 때문에 부활하심을 믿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증거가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부활하심을 믿지 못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우리가 말씀을 알지 못하면 이것이 우연히 된 것처럼, 우연히 일어나는 일인 것처럼, 그냥 내가 열심히 해서 주어진 것처럼 그렇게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일어나거나 변화가 일어나거나 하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백하는 사람과 고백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그 삶을 바라보실 때 고백하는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행하셨음을 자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더 많은 것들을 채워주시겠죠. 그러나 이것이 우연이거나 자기의 능력으로 주어졌다고 생각하고 고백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고백하지 않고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더 풍성한 것들을 채워주기는 쉽지 않겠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여전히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지키시고 주관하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실 때 오늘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그것이 고백되고 자랑되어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이 증거되어지는 그러한 귀하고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달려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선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